오늘 묵상할 본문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은혜는 변화를 동반한다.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입게 되면 나타나는 공통적인 변화의 현상이 몇 가지 있다. 자발적 순종, 삶의 변화, 그리고 넘치는 헌신이 그것이다. 백성들은 두 주간 진행된 유월절 절기를 통하여 민족적인 큰 기쁨을 경험하였다. 절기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돌아가자마자 그들은 각종 우상들과 산당들, 그리고 제단들을 모조리 부수어 없애버렸다. 심지어 베냐민, 에브라임, 므낫세 지역에 있는 우상과 산당들까지도 모조리 제거했다. 범민족적 신앙운동으로 번진 것이다. 이건 누가 강요한 것이 아니었다. 그렇게 하자고 무슨 캠페인을 하거나 운동을 벌인 것도 아니었다. 은혜를 받으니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이사야 6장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한 후 나타나는 자발적 순종의 아주 좋은 예를 보여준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는 성전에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목격한다. 이때 그는 용서와 정결의 은혜를 체험한다. 이 은혜를 경험한 직후 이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이때 이사야가 보여준 반응이 놀랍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즉각적으로 응답했다. 은혜를 입으면 이러한 자발적 순종이 동반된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하여 은혜를 받은 사도들이 거리로 뛰쳐나가 목숨 걸고 복음을 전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다. 이들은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 어느 누구도 제 것이라 주장하는 이들이 없었다. 이는 율법이나 교회 지도자의 강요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니 나타나는 자발적 순종의 열매였던 것이다. 그러므로 은혜는 단순히 종교적인 감정으로 끝나지 않는다. 은혜는 자발적 순종으로 이어지며 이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죄의 잔재를 철저히 제거하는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낸다. 백성들이 삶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 자발적으로 우상들을 타파하고 주상들을 깨뜨리며 산당들을 허문 것이 바로 그 증거가 아닌가.
누구든 은혜를 입게 되면 삶이 변한다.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망나니 같던 나도 주의 종이 되어 평생을 살아올 수 있었지 않은가. 은혜를 입으면 은밀한 죄, 고질적인 습관, 타협했던 가치관 등 내 삶 속의 우상을 계속해서 품고 살아갈 수가 없다. 종래에는 모두 드러내고 토해내며 철저하게 제거하게 된다. 이렇게 삶의 변화를 가져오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은혜이다. 나아가 은혜를 입은 백성들은 하나님께 받은 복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아낌없이 드리는 헌물의 실질적인 행위로 표현했다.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헌물을 요청했을 때 백성들은 이에 적극적으로 호응했다. 그래서 모든 수확물의 첫 소산과 모든 것을 넉넉히 가져와 바쳤다. 십일조도 넘치도록 가져왔다. 그 양이 엄청나서 쌓을 곳이 없을 정도였다. 히스기야와 대신들도 보고 놀랄 정도였다. 그렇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잔머리를 굴리지 않는다. 이리저리 계산기를 두드리지도 않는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림에 아낌이 없다. 헌금이 그런 것이다. 많이 가졌다고 많이 헌금하는 게 아니다. 헌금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다. 은혜를 입은 자의 주머니는 하나님을 향하여 언제나 열려 있다. 은혜를 받아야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이다. 은혜를 받아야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것이다. 히스기야 시대 때 나타난 이 자발적 순종과 삶의 변화, 그리고 넘치는 헌신은 은혜의 분명한 열매요 증거가 아닐 수 없다. 그러므로 지금 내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우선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다. 은혜가 사라지면 감사가 메마르고 감사가 메마르면 자원하는 순종은 사라진다. 순종을 한다고 해도 오래가지 못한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입게 될 때 내 마음은 자연스레 부드러워지고 억지가 기쁨으로 부담이 특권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면 내가 무너졌던 때는 언제나 은혜를 잃어버렸을 때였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그 은혜 앞에 다시 서는 것이 오늘 내가 회복해야 할 첫 걸음이다. 결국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사는 삶이다. 그리고 그 은혜에 자발적으로 반응하는 삶이다. 그러므로 주님, 지금 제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를 다시 깊이 깨닫는 일임을 고백합니다. 은혜가 희미해질 때마다 제 마음이 메말라가고 순종이 부담이 되어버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주님, 저를 다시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보게 하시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은혜가 제 삶의 시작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제 순종의 동력이 되게 하시며, 은혜가 제 인생의 마침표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만이 저를 붙들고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며 기꺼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